경북도청 코로나십구 전담부서 공무원이 어제 확진되자 코호트 수준의 집단 격리를 해서 일단 근무는 하기로 했었죠. 그러나 방침을 바꿔 원칙대로 부서원 전원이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대신 인사발령을 통해 임시로 비상팀을 꾸려서 코로나십구 업무를 총괄하기로 했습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사실상 경북 코로나십구 방역의 컨트롤 타워인 경북도청 복지건강국 감염병관리과 직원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코로나십구 주무부서인 감염병관리, 보건정책 두 개과 열세 명이 이 주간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당초 코로나 업무 차질을 최소화하기 위해 도청 내 별도 공간에서 격리 근무, 예천 경북도립대 기숙사에서 출퇴근하기로 했지만 원칙을 지켜야 한다는 문제 제기가 이어지면서 자가격리로 방침을 바꾼 겁니다. 경상북도는 대신 타부서 직원을 파견하는 배치근무 인사발령을 통해 모두 열 명으로 임시 비상팀을 꾸려서 코로나십구 업무를 총괄하기로 했습니다. 역학조사, 환자 분류, 병상 배정 같은 중요 업무는 전담부서가 사무실과 격리된 집에서 일 처리를 하고 나머지 업무는 복지국 내 타 부서로 분산했습니다.
저희들은 방역수칙을 엄정하게 지키면서 타 실과에서 사람을 받고 인터넷과 화상회의를 통해 가지고 컨트롤 타워를 유지할 계획으로 했습니다. 지금 비상체제이기 때문에.
문제는 경북도청 공무원 상당수가 집이 대구에 있어 시도 간 이동이 빈번하고 교회나 가족 모임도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확진된 코로나십구 담당 공무원은 지난 주말 대구 집에 갔다가 이미 감염된 배우자와의 접촉을 통해 감염됐고 예천에 사는 처제 가족이 성탄 연휴 대구로 가 배우자와 식사 모임을 가지면서 초등학생 조카도 추가로 감염됐습니다. 앞서 경북도청 감사관실 직원도 대구 자택 인근의 교회에 나갔다가 확진 판정을 받아 지금까지도 감사관실 직원 대부분이 자가격리 중입니다. 방역당국은 일월 중순쯤 코로나 발생이 절정에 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경북에서도 교회나 가족 등의 모임을 통해 감염이 계속되고 있어 모임을 자제하는 게 그만큼 절실해진 상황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